이제 그만해. 어, 어, 침이 막 떨어져. 어.
티비 봐야 돼? 입에 손 넣고.
그래가지고, 응? 온유가, 온유야, 무슨 얘기가 하고 싶었어? 무슨 얘기가 하고 싶었어? 다 먹을 거야.
귀여워. 서클에 정글의 서클.
아이 좋아. 아, 아이 좋아. 응, 뭐가 좋아? 아, 기분 좋아. 신났어.
아고뉴, 온유야, 온유야, 아고뉴.
그랬어, 온유가. 온유야, 짜증나 점점? <laughs> 그랬죠. 아이, 그랬죠. 어. 아! 아이, 그랬죠. 어, 아이,
엄마 왜 웃는 거예요?
온유야, 입술이 왜 그래? <laughs> 입술이 왜 그래? 아구, 이뻐. 입술이 왜 그래? 입술, 입술이 왜 그래? <laughs> <laughs> 왜 웃었어? <laughs> 아유, 할아버지가 빨리 오셔야 되는데. 어? 아유, 한참 꽃 피울 때 <laughs> 와야 되는데. <laughs> 손 먹을 거야? 아빠 인사해줘야지. 아빠, 보고 싶어요. 아빠, 아빠 빨리 오세요. 아빠 빨리 오세요. 온유야, 온유야. 음, 온유야. 어, 어구, 어구. <laughs> 지금 완전 아닌데, 기분?